와, 어머머머, 야야야, 안으로 완전 들어갈 것 같아, 야.
배 침몰할 것 같은데? 어, 저 유람선이 아니고 저 잠수함이냐? 반잠수선이네, 반잠수선. 물에 반 좀 장기가 댕긴다.
어머머머, 오, 우와.
배 위에 또, 어, 고기 한 마리 또, 고기 한 마리
어, 위에 사람은 있다, 꼭대기에.
어, 고기 한 마리 올라왔다.
올라가면 펄쩍펄쩍 뛴다.
어,
고기 올라왔어?
응, 고기 한 마리,
어, 어, 저기 봐.
아, 맞네. 고기 한 마리 올라왔네.
어,
어,
배 위에 고기 올라왔다.
와,
한 마리 지금 펄쩍펄쩍 뛴다.
우와.
아, 웃겨. 어, 저기, 저기, 저기 뛰고 있다, 저기.
응, 한 마리 펄쩍펄쩍 뛴다.
어.
빨리 잡아가야지. 어, 맞네. 번쩍번쩍 뛰네.
어머, 눈 보이네.
응.
잘 보이네.
나 먼 데는 잘 보여.
우와.
어. 가까운 데는 안 보이고.
진짜 위험하다.
음, 저 고기 재수없이 올라와가지고 그냥 바삭바삭 뛴다.
와, 저 뭐지? 무슨 고기지, 저거?
응.
몰라.
망상어겠지 뭐. 가까운데, 가, 가까운데 망상어지 뭐.
망상어다. 이야, 웃긴다.
오.
지금 계속 반짝거리고 있다.
와, 야, 졸여서 못하겠다, 야.
주전자섬.
탄산은 간도 크다.
그 다음에 저쪽은 거제도.
가서.
그 다음에 주전자섬 뒤로 저 희미하게 보이는 게 대마도, 대마도. 이야, 이러다가 배 침몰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고기가 올라왔다. 고기가 올라왔어.
아, 무섭다. 고개를 못 잡아.